오늘 제가 갈 곳은 연천이에요. 지금 여기 저희 사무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구십 킬로미터 나오고요. 현재 열 시 좀 안 됐는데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네요. 네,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비 오는 거 아니야, 가면 또. 좀 구름이 약간 거무튀튀하게 낀 게
일 킬로미터 앞 터널입니다.
비 올 것 같아요, 왠지. 근데 연천은,
오백 미터 앞 노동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연천은 저희 집에서 너무 먼 것 같아요. 나중에 저도 이제 제가 원하는,
삼백 미터 앞 노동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래, 너도 말하고 살아야지. 저도 나중에 제가 원하는 만큼 뭔가를 이뤄내면 시골로 가서 살 건데, 어, 연천은 탈락. 너무 멀어.
저는 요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강원도 영월에 있는 그 무릉도원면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 그 뭐야, 물안개가 장난 아니거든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 일단 거의 다 왔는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아침 오늘 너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가서 뭐 좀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그 연천에 있는 제 아시는 형님네 사유지인데, 뭐 여기 글램핑 텐트가 있고요. 이렇게 제 차 저기 서 있고. 근데 제가 오늘 여기 텐트에서 자려고 온 게 아니라 차에서 <laughs> 자려고 온 거고요. 예. 뭐 여기서 뭐 할 게 뭐 있냐고 제가 안 그래도 그 형님한테 여쭤봤는데, 제가 웬만하면 저 계곡 같은 데 가서 가재도 잡고 좀 그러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 여기도 물, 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물이 있냐고 했더니 이런 또랑 이 저수지라고 해야 되나? 이게 있더라고요. 아우, 여기 모기가 많아 이렇게. 그래서 이따가 여기다가 저수지에다 제가 통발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과연 뭐가 잡히려는지 기대해 주십시오. 어, 이제 이곳에서 배고, 배가 너무 고파서 라면을 하나 먹으려고 그래요. 라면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라면 끓이기 전에 오늘 마트 가서 냄비를 하나 사왔어요. 이거는 팔천오백 원짜리. 이게 또 그냥 가려면 또 불, 불나겠지? 이거 다 띄워줘야죠. 아, 이런 걸 좀 잘 떨어지게 만들어야지. 아, 일단 물에다 닦을게요. 그리고 가스레인지는 집에 있던 거, 아, 가스레인지 안 돼, 버너. 이거 역시나 가스가 없어서 가스 하나 사, 사왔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틈새라면, 뭐 피피엘이라고 그러나? 그런 거 아닙니다. 내 돈 주고 산 거예요. 일단은 좀 씻어 올게요. 아, 그럼 그러고 보니까 젓가락을 안 사왔네? 어? <laughs> 끓이면 뭘로 먹지? 잠깐만요. 젓가락이 없어. 좆됐다. 큰일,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다행히 그 혹시 몰라서 컵라면도 그 육개장 이렇게 여섯 개 컵라면 포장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사왔는데 하, 젓가락이 들어있네요. 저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좀 맨 마지막에 넣은 건데 혹시 몰라서 이따 같이 먹으려고 형님 오시면. 역시 사람은 남을 배려해야 돼. 만약에 나 혼자 처먹겠다고 이거 샀으면은 저거 안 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예? 젓가락도 없이 이 뜨거운 걸 뭐 마셔야 되나? <laughs> 역시 그래서 사람은 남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 저희 와이프가 저보고 먹방 같은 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물론 먹방을 할 것도 아니지만 먹는 거 찍지 말라 했거든요. 혐오스럽다고.
아, 지금 몇 시지?
아, 시동을 안 켜서 안 보이는구나. 지금 한 여섯 시 사십일 분이에요. 여기 다마스 조수석 리클린, 리클라인이요? 음, 그거 해가지고 잤는데, 우와, 겁나 추워. 와, 여기 연천 겁나 추워요. 그래서 다음, 어, 이제는 이불 갖고 다녀야겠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불 갖고 와서 자겠습니다. 어우, 추워. 저 좀 더 잘게요.